총 3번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대학원 지원하기 전까지. 근데 두 번째에서 일단 327점을 넘겼고요. 근데 이 점수가 발표되기 전에 세 번째 시험을 봤는데 그거는 50점을 넘어버린 377점을 받아서 그냥 컨설텝스 이제 진짜 신기하다, 효과가 좋다, 추천할 만하다 이런 생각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28살 정재환이고요. 중앙대학교 러시아 문학과 재학 중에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텝스를 준비하게 된 이유는요. 대학원 진학을 해야 되는데 어학 성적이 필요해서 텝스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네, 제가 컨설텝스를 접하기 전에 영어 공부를 할 때는 약간 애매한 상태였습니다. 아는 것도 있긴 한데 그렇다고 다 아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모르지도 않는 그런 어중간한 상태여서 항상 학원을 다닐 때에도 너무 쉬운 반에 들어가면은 학원을 안 나가고 또 너무 어려운 반에 들어가도 학원을 안 나가는 그런 딜레마적인 부분에 있었습니다. 컨설텝스를 수강하게 된 계기는 텝스 공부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이제 텝스 공부를 하려고 찾아보니 이제 컨설텝스 교재가 있었고 그 교재는 꼭 인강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렇게 컨설텝스와 접하게 되었습니다. 네, 수강 후에 가장 달라진 공부법이라고 한다면 문제마다의 포인트, 그러니까 목적성을 두고 그리고 그걸 제가 의식하면서 공부를 했다는 게 가장 크게 달라진 것 같습니다. 제가 청해에서 37점이나 상승을 했는데 그때 항상 활용하던 공부법은 저희 수업에서 나왔던 알파벳 한 글자로 다 요약을 하는 그 공부법이 가장 효율적이었습니다. 그때 그래서 그걸 저희가 보고 문제를 다 기억할 수 있고, 네, 그 포인트만 도출해낼 수 있는 부분에서 빠르게 빠르게 판단이 가능해서 다른 문제에 영향을 끼치지 않고 37점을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알파벳으로 한 글자로 요약을 해서 적어놓는 공부법은 헷갈리는 게 없어지는 그런 좋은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A, B, C, D에서 기다 아니다가 바로 나와서 문제에서 빠르게 판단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저는 첫 번째로 문장마다 메인 포인트를 잡아서 접점 도출하는 공부법과 그 다음에 이미지화 시키는 공부법, 이렇게 두 가지 공부법을 제일 많이 활용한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컨설텝스를 수강하기 전에는 항상 독해를 풀다 보면은 다시 읽게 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본문을 읽고 A, B, C, D를 보다가 헷갈리는 게 있으면 다시 본문으로 넘어가서 시간이 지체되고 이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접점 도출을 해놓고 나면은 그게 리스닝에서 알파벳 한 글자로 요약을 해놓은 것처럼 빠르게 정리가 되면서 다시 보는 일이 없어졌고, 그렇게 시간 단축이 됐고 선지를 보고도 또 빠르게 파악이 되는 효과가 있었고, 이미지화를 시켜놓으면은 그 문장이 어떤 뜻인지는 정확히 몰라도 해석이 안 돼도 저희가 아, 이런 뜻이겠거니 하면서 정답을 맞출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네, 어휘 같은 경우에는 컨설텝스 327점 커리큘럼에서 제공해준 500단어랑 그리고 오답노트 같은 거 적을 때 있던 거로만 활용을 했고요. 문법 같은 경우에는 안 보고 그냥 시험에 응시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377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네, 우선 저만의 팁이라고 한다면은 첫 번째로 실제 시험을 최대한 많이 응시하시는 게 가장 좋은 팁 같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첫 번째 시험부터 세 번째 시험까지 계속 우상향 그래프를 그렸기 때문에 그 시험장에서 적응 같은 문제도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꼭 수정 테이프와 아날로그 시계를 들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뭐 고사장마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시계가 안 보이는 곳에 있었기 때문에 시간 체크를 못했고, 특히 텝스는 시간이 너무 부족한 시험이라고 생각이 돼서 그 시간 분배 문제를 많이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로 헷갈리는 문제가 있으면은 무조건 과감히 넘기셔야 됩니다. 왜냐면 저희가 327점이라는 목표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틀려도 되는 문제가 정해져 있고, 그런 부분에서 괜히 좀 신경을 쓰시다 보면은 풀 문제마저 못 푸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컨설텝스 독해 부분에 좀 전략적으로 푸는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을 항상 시험 보는 날에 두 번 정도 보고 가서 따로 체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그 순서대로 풀면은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목표 점수를 달성을 했는데 제가 총 3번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대학원 지원하기 전까지. 근데 두 번째에서 일단 327점을 넘겼고요. 근데 이 점수가 발표되기 전에 세 번째 시험을 봤는데 그거는 50점을 넘어버린 377점을 받아서 컨설텝스 진짜 신기하다, 좋다, 효과가 좋다, 추천할 만하다 이런 생각 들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외국어 고등학교를 나와서 영어 잘하는 친구들이 많았기 때문에 영어에 정말 자신감이 없는 케이스고 지금도 그런 생각이 있는데 컨설텝스 접하면서 이렇게 고득점, 토익으로 치면 900점 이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제 점수가 그래서 자신감 많이 얻었고요. 컨설텝스와 함께 한다면 믿고 따라간다면 분명히 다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